네, 지금 에너지 테라피 관리 받으실 건데요. 네. 불편하신 대로 좀 말씀해 주세요. 지금 목이랑 척추, 허리. 아, 네, 승목은 네. 좀. 네. 어떻게 특정 동작 하실 때 아프신가요? 아, 어, 지금 그냥 가끔 가다가 좀이 레슬링 동작을 나들때좀 무거운 거 들거나. 네, 아, 허리가 좀. 네, 0에서 10이라고 그러면 통증 몇 정도 되세요? 6, 7 정도. 6, 7 정도. 6, 7 정도. 그럼 관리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. 네. 네, 지금 여기 관리 받으셨는데, 어깨랑 어떠신지 한번 체크해 보시겠어요? 오, 근데, 진짜로, 말도 안 되게 좋았어. 지금, 느낌, 통증은 몇 정도 되세요? 오, 근데 지금, 모르겠어요. 아예 너무, 너무 괴한한데? 네. 통증은 아예 안 느껴지지? 그, 그냥 통증이라고 할게잘 모르겠어요. 안 느껴져요. 네. 팔은, 팔꿈치는. 오? 팔꿈치가 원래 다안 펴지거든요? 각도가 네. 조금 더 펴진 것 같아요. 아 원래 팔이 다안 펴져요 네네. 근데 좀 비슷하게 비슷하게 펴졌는데요. 네. 수... 좀 좋아졌어요. 진짜. 네. 네잘 내일 잘또잘 멋진 시합 기대하겠습니다. 아 예, 감사합니다. 네. 와 진짜 신기한데. 와 예쁩니다. 네. 와 이게 너무 좋은데요? 좋아요. 진짜 좋은데 사람들이 몰랐어요. 오이 예. 진짜. 아니 제가 원래 목을 막뼛소를 막내거든요. 음. 너무 뻑근해가 지금 여기서 다 풀렸어. 요제 어, 티크스 그... 그... 있는 분도 좋아하시는데, 계속 이런 분도 어. 증상이 좋아지시면 됐어요. 와, 음. 대박이다. 너무너무 잘 나. 아 근데 이거 진짜 <웃음> 병원에 <laughs> 도입되면 <laughs> <때문에. 웃음> 이거 병, 병원에 도입되면 진짜로 뭐, 진짜 많이 <laughs> 갈거같아요 네. 이거 몰라서 못 받는 거지. 음. 어, 너무 좋다. 수 고하 셨 습니다. 편안 한밤되 십시오.